왜? 오카야?
이게 무슨 소리지? 헉! 언니! 저는 대학생활과 직장생활을 위해 서울에서 하우스 생활을 하고 있는 대학생이에요. 요즘은 코로나가 급격히 심해지면서 외부 활동을 최대한 자제하며 집순이가 되어가고 있었죠. 어, 연이 있었네? 네가 연이구나. 안녕. 우리는 우연히 친구들이야. 아, 안녕하세요. 근데 오 인 이상 집합금지 아닌가요? 근데 오늘 내 생일이라 오늘만 모이기로 했어. 괜찮지? 아... 그때 제가 명확하게 거절을 했어야 했는데 저보다 나이가 많은 언니들이라는 이유로 겁이 나서 아무런 얘기도 하지 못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하, 시끄러. 그래도 오늘 하루만 참자 하고 꾹 참았죠. 그런데 며칠 뒤 다녀왔습니다. 연희야, 왔어? 어? 전에 제가 눈 감아준 이후로 자꾸만 언니들이 저희 집으로 놀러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밥 먹었어? 네. 우리 뭐 시켜 먹을 건데 옆에서 같이 먹자. 그래서 다시는 모일 수 없는 작전을 짜기로 했죠. 저는 배불러요. 아, 맞다. 언니 저번에 생일이었는데 제가 아무것도 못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맛있는 거 사드리고 싶은데 어떠세요? 와, 정말? 그럼 너무 고맙지. 그럼 제가 치킨 배달시켜 놓을게요. 아, 그리고 저는 갑자기 할 일이 생각나서 잠깐 나갔다 올게요. 그래, 너무너무 고마워.
배달 들어왔다. 치킨 세 마리에 콜라 큰 병 하나. 아, 그리고 에? 이게 뭐지? 왜요? 인원수가 많으니까 뭐 좀 많이 달랐는데? 사장님, 그럼 이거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치킨 왔나 봐. 내가 가져올게.
오 인 이상 집합 신고 받고 왔습니다.
네? 누가 신고를 해요?
방금 배달시키셨죠? 식당 주인께서 의심된다고 확인 요청하셨어요.
아니, 그게...
지금 다섯 분이네요. 벌금 삼백만 원인 거 알고 계시죠?
네? 아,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렇게 돼서 벌금을 친구들과 나눠 부른 이후로 절대 친구들을 데려오지 않는답니다.
인원수가 많으니까 뭐 좀 많이 달랐는데? 사장님, 그럼 이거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긴 한데 그렇다고 치킨을 안 팔 수가 있나? 안 그래도 장사 안 되는데.
사장님, 그 치킨 제가 시킨 거예요. 저한테 주시면 돼요.
네? 아니 그럼...
아니요, 신고는 해주세요. 그 집에 분명 다섯 명 있거든요. 신고하면 포상도 있는 거 아시죠?